안녕하세요. 어떤 부동산을 고르냐가 행복을 결정한다. 부자가 될 수 있는 부자 명단을 알려드리는 부자지리의 진행 김지유입니다. 정부가 집값 안정화와 투기 수요를 잡기 위한 고강도 주택 규제를 연이어 발표하면서 이 주택 투자에 대한 대안으로 틈새 부동산이 다시금 떠오르고 있습니다. 오늘 저희와 함께 하시면서 규제에서 상대적으로 자유롭고 풍선 효과까지 기대되는 부동산 함께 알아보시고요. 자, 부자지리 참여 방법 안내해드리겠습니다. 방송 보시면서 궁금한 부동산 관련한 내용들 전화번호 공이 이공칠칠 육삼오팔 번으로 문의 주시고요. 오늘 순서 본격적으로 시작해보겠습니다. 방송에서 제공하는 정보는 투자 판단에 대한 조언일 뿐 해당 부동산 가치 수익률 보장하지 않습니다. 참고하시고요. 자, 부동산 주요 핵심 지역에 대해서 면밀하게 분석해드리는 부동산 터읽기 시간입니다. 키다리 부동산 연구소의 이성우 대표 자리하셨습니다. 안녕하세요, 대표님.
네, 안녕하세요. 네, 시청자, 시청자님들 그 휴가는 잘 다녀오셨나요? 어, 저는 이제 전남 광양에서 어, 행복한 그런 생활을 하고 있습니다. 자, 잠시 후에 어, 부동산 이슈와 그리고 어, 좋은 물건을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알아볼 터읽기 분석 지역 어떤 곳인지 화면을 통해서.
안녕하세요. 화제가 되는 부동산 현장을 직접 찾아가는 한솔입니다. 전라남도의 동쪽 관문이라는 광양시. 특히 광양만권 경제자유구역으로 대한민국의 경제를 책임지는 산업의 중심지인데요. 이곳 전남 광양시에서 가장 주목해야 할 부동산 화제의 현장. 저와 함께 알아보시죠. 전라남도 광양시는 세계 최대 규모의 광양제철소와 배후의 산업단지가 든든하게 받쳐주는 전남을 대표하는 산업도시입니다. 특히 부동산 시장에서는 광양을 포함한 전남 동부권의 도시들이 뜨거운 상승세를 보여주고 있는데요. 여순광이라 불리는 여수, 순천, 광양의 집값 상승률은 전남 평균을 크게 웃도는 것은 물론 광양의 아파트값 상승률은 올해 들어 전국에서 가장 높은 상승률을 기록하는 등 큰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 이처럼 광양의 부동산 시장이 활기찬 이유, 바로 산업단지 내 대기업들이 많고 여기로 출퇴근하는 고소득 수요층이 풍부하기 때문인데요. 특히 미분양 물량이 거의 제로 상태에 가까운 광양에서 최근 큰 주목을 받는 도시개발 사업이 있습니다. 그 주인공은 바로 광양 황금지구입니다.
네, 광양시를 살펴보면은 지금 광양시가 이렇게 돼 있죠. 어, 포스코를 포함해서 이렇게 돼 있는데, 어, 다른 도시와 틀리게 중앙 부분에 큰 거대한 산이 가로막고 있습니다. 봉화산과 구봉산이 가로막고 있기 때문에, 어, 광양시와 광양읍이 이원화가 돼 있는 그런 상황인데, 광양시에서는 광양시와 광양읍을 통합적으로 발전을 시키기 위해서 도시 기본계획이죠. 삼십만 자족도시로 만들겠다라는 게, 어, 캐치플레이입니다. 광양시와 광양읍을 잇는 사업을 하는 거죠. 현재 저희가 유치한 황금지구는 이 부분인데요. 칠 번이라고 써 있는 부분이 있죠. 이 부분이 바로 황금지구입니다.
우선 광양 황금지구는 우수한 입지를 자랑하는데요. 앞에는 광양만이 있고 뒤에는 구봉산이 위치한 산과 바다가 조화를 이룬 배산임수 입지를 갖추고 있습니다. 여기에 바로 인근에서 굵직한 개발 계획들이 동시다발적으로 진행되고 있는데요. 먼저 동쪽으로는 이십만 평 규모의 어린이 테마파크가 조성될 예정이며 서쪽에서는 황금산업단지 조성과 함께 바다 건너에 위치한 율촌산업단지와 직접 연결되는 대교가 건설될 전망입니다. 황금지구 바로 뒤편에 자리한 구봉산에서는 호텔과 골프장, 그리고 각종 레저 시설들이 들어서는 구봉산 관광단지 조성 사업이 최근 탄력을 받으면서 향후 황금지구의 미래가치 또한 크게 높아질 것으로 기대되고 있습니다. 네, 지방 부동산 투자는 신규 택지를 주목하라는 말이 있듯이 광양 시내에서 가장 세대수가 많고 또 미래 광양의 중심으로 떠오를 신규 택지 광양 황금지구를 눈여겨보시고요. 보다 자세한 내용은 스튜디오에서 전문가의 강의를 통해 확인해 보시길 바랍니다. 지금까지 한솔이었습니다.
자, 남쪽으로 내려가 보겠습니다. 전라남도 광양시 황금지구인데요. 이곳에서 만나는 어, 체비지 살펴볼게요. 어떤 포인트가 있을까요?
네, 구획정리 사업을 통해서 이제 신도시가 이제 형성이 되는 그러한 대지들입니다. 아까 제가 잠깐 설명을 드렸듯이 환지죠. 환지 방식으로 진행을 하는데 이게 또 체비지와 보류지로 나눠지죠. 보류지는 공원과 도로를 형성하고 체비지는 사업비를 충당할 수 있는 그러한 땅이 바로 체비지인데, 어, 기존에 가지고 있는 조합원들이 가지고 있는 땅들은 추가 분담금에 대한 부담이 있지만 체비지 같은 경우는 그런 게 없어서, 어, 매우 자유롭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자, 이렇게 신도시가 형성이 되면서 가격 상승이 높게 형성이 되는데도 불구하고 내적인, 어, 이 내부의 동력으로 인해서도 가격이 매우 많이 상승이 되는데, 이 현장 자체는 지금 개발지 바로 인근에 동서남북 사방팔방으로 매우 많은 개발 호재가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자, 보게 되면 동쪽으로는 현장 이 킬로미터 내에 이십만 평 어린이 테마파크가 진행이 되고요. 지금 실시계획 인가고시가 떨어졌기 때문에 착공 전 단계입니다. 이미 보상이 끝났고요. 자, 서쪽에서 보게 되면 현장 일 킬로미터 내에 광양항만 바로 옆에 율촌산업단지가 있습니다. 향후에 현재 여수국가산업단지보다 훨씬 큰 율촌 산업단지가 자리 잡고 있는데 지금은 접근성이 매우 안 좋죠. 왜? 도로가 없기 때문에. 지금 대교를 형성하기 위해서 정부에서 천구백억 원이 예산이 편성이 된 상태이기 때문에 접근성이 매우 좋아진다는 부분. 자, 남쪽으로는 사 차선에서 팔 차선으로 확장이 되고요. 그리고 북쪽으로는 현장 이십 미터, 이십오 미터 도로 바로 뒤에 오십팔만 평 관광단지가 들어선다는 부분, 이렇게 어, 개발 호재가 몰려있는 곳입니다.
자, 추천 유형이 준주거지역에 위치한 체비지 토지인데요. 위치와 입지 조건들 살펴봐 주시죠.
자, 광양시를 보게 되면 광양시와 광양읍이 매우 많이 떨어져 있죠. 황금지구, 제가 지금 설명한 체비지가 있는 황금지구는 광양시와 광양읍의 정중앙에 위치해 있기 때문에 도시의 정중앙에 위치해 있다는 그러한 입지적인 장점을 가지고 있죠. 자, 이십칠만 팔천 평의 지금 지도입니다. 지금 노란 부분이 아파트 지역, 그리고 이 주황색 부분이 상업 지역이죠. 현재 지금 한라비발디가 건축경관 심의가 통과가 돼서 지금 분양이 성황리에 진행이 되고 있고요. 그다음에 이쪽 건축경관 심의가 통과된 바로 윗부지는 지금 대우 푸르지오에서 진행을 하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자, 이십구 층 육 개동 한라비발디가 지금 이렇게 형성이 돼 있죠. 그리고 다음 페이지를 보게 되면 어, 어, 지금 그 일군 업체입니다. 아, 일군 업체 대우 푸르지오에서 지금 이십구 층 육 개동 건축 심의가, 경관 심의가 통과가 된 상태이기 때문에 어, 곧 조만간에 이제 청약 열풍이 불지 않을까라는 예상을 해보고요. 그다음에 일 다시 일 블럭에 또 건축 경관 심의 접수가 된 삼십오 층 오 개동, 여기 역시 일군 브랜드 업체가 진행을 합니다. 지금 전국적으로 볼 때 지금 칠일공 그 부동산 대책에 보게 되면 지금 그 취등록세가 이제 매우 많이 상승이 되죠. 예, 이 주택자는 팔 퍼센트, 그다음에 삼 주택자는 십이 퍼센트까지 취등록세를 내야 되는데 여기는 조정 대상 지역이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주택자, 어, 기존의 일 주택자와 마찬가지 일에서 삼 퍼센트 이렇게 진행을 하는데 대부분 삼억에서 육억 이하이기 때문에 어, 일 퍼센트대의 취등록세를 낼 수 있기 때문에 전국적으로 지금 전남의 광양 쪽으로 아파트 열풍이 불지 않을까라는 그런 예상을 해보고요. 자, 바로 뒤에 보게 되면 이렇게 이십 어, 오십팔만 평 이렇게 관광단지가 형성이 돼 있고요. 그리고 바로 옆에 어린이 테마파크 이십만 평이 이렇게 구성이 돼 있습니다. 그리고 아래로는 사 차선이 팔 차선으로 진행이 되고요. 자, 다음 페이지 보게 되면 이제 구봉산 관광단지가 어느 시-, 시점까지 진행이 됐는지 그 부분을 설명을 드릴 텐데 현재는 지금 보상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바로 황금지구가 이렇게 돼 있는데 바로 뒤에 이제 구봉산 관광단지가 위치해 있는데 현재 그 보상 시작한 지 오 일 만에 오십 퍼센트 땅 매입이 진행이 된 상황입니다. 그래서 어 칠십오 퍼센트, 그러니까 삼분의 이 토지만 매입이 되면 보상이 이제 마무리가 되고 이제 사업이 진행이 되, 되는데 그 단계까지 지금 와 있다는 거죠. 오 일 만에 토지 오십 퍼센트 육박해서 광양시 삼분의 이 매입이 무난하다, 이런 예상을 또 해보는 그런 신문 기사가 나왔고요. 그리고 어린이 테마파크를 보게 되면 그 외 지역의 전략 사업으로 출렁다리와 모노레일 여러 가지 사업을 통해서 구봉산 전체를 사업하는 어, 그러한 관광단지가 형성이 됩니다. 그래서 어, 오십팔만 평 관광단지 외에 그 위쪽으로 여러 가지 사업을 통해서 어, 이제 산업도시, 공업도시에서 관광도시로 탈피가 될 수 있는 광양시의 모습을 볼 수 있겠죠. 자, 이 접근성이 좋아지는 아까 그 다리 있죠. 남, 그 서쪽으로 율촌산단이 이렇게 형성이 됩니다. 여수 국가산업단지보다 훨씬 큰 면적이죠. 어, 율촌산단이 형성이 되면서 바로 다리가 놓여지면서 이제 이쪽에 산업단지에 있는 근로자들이 황금지구 쪽으로 유입이 되기 때문에 인구를 늘릴 수 있는 그런 다리로 앞으로 진행이 될 예정입니다. 자, 그 외에도 여수 국가산단이 이제 산업단지 대개조 사업을 통해서 제조업을 더욱더 많이 육성하는 사업, 그리고 묘도에 이제 엘엔지 허브 터미널이 생기면서 이제 그 석탄 연료에서 엘엔지로 전부 다 교체가 되기 때문에 환경이 더욱더 깨끗한 그런 상황이 될 수 있습니다. 자, 가격까지 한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어, 현재 지금 저번에 전 방송에는 이종 주거 지역을 설명을 드렸는데 어, 이미 소진이 됐고요. 이번엔 체비지 준주거 지역입니다. 어, 용적률이 오백 퍼센트 그리고 건폐율이 칠십 퍼센트고요. 자, 시세는 지금 육억 천삼백만 원에서 육억 이천만 원, 어, 제곱미터 삼 점 삼 제곱미터당 오백에서 오백오십만 원 형성이 돼 있고요. 예상 대출금이 삼억 육천칠백만 원에서 삼억 칠천이백만 원이기 때문에 실제 투자 금액은 이억 사천육백만 원에서 이억 사천팔백만 원이 되겠습니다.
자, 전남 광양시 황금지구에서 이 지역 분석과 그리고 시세 분석까지 함께 살펴봤습니다. 추가적으로 궁금하신 내용은 공이 이공칠칠 육삼오팔 번으로 문의 주시고요. 도움 말씀 주신 이성우 대표님 인사 나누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